예, 음악가 집안 아들답게 아주 진짜 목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영상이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배가 위축돼서는 안 되겠고, 우리 어릴 때는 참 전기가 없어도 예배가 은혜로웠습니다. 밤에 예, 뭐 전기가 없어서 선풍기 없고 에어컨 없고, 예, 이렇게 환한 불빛 없었어도 참 그 시절에 은혜가 넘쳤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이 시간 여러분, 예, 하나님 앞에 예, 화면 없이도 우리가 예배 예, 은혜롭게 잘 드릴 수 있는 꼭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교회 안 다닌 한 중년 남자가 병원에 갔는데 예, 간암 말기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이제 몇 개월 살지 못합니다. 준비하십시오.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분, 이 사람이 아, 나는 이제 곧 죽는구나. 나는 이제 곧 죽을 놈이다. 병원에서 집으로 오는 길에 계속 중얼거리기를 나는 이제 곧 죽는다. 나는 죽을 놈이다. 그러고 오는데 그 길거리에서 한 남자가 이 사람을 딱 보더니 당신 살놈 그러더래요. 어, 당신 살놈. 나는 분명히 병원에서는 죽을 놈 그랬는데 아, 이 사람은 당신은 살놈, 살놈, 살놈 그러더래요. 아, 그래서 당신 누구십니까? 물어봤더니 저를 따라오십시오 해서 그 사람이 교회로 데리고 가더랍니다. 왜 다른 사람은 다 병원에서도 다 나를 죽는다고 그랬는데 당신만 왜 나를 살놈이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나는 교회 목사인데 살롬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의 인사, 살롬, 평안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그걸 모르고 자기를 이제 살롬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그분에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사복을 주장하시니까 지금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 하나님이 혹 생사복이 하나님께 있으니 살려줄 줄 모릅니다. 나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믿음 생활 합시다 해서 이제 그 자기를 살롬이라고 해준 그 목사님과 함께 이제 교회 다니면서 열심히 기도했더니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어, 낫게 하시고 그래서 생명을 연장시켜 줬다는 그 사람이 지금도 서울 어디 골목에 가면 지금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른 사람에게 살롬 살롬, 죽을 놈이 아니고 살롬 살롬 하면서 전도를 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살롬, 욕은 하지 마시고 <laughs> 평안입니다. 평안. 예, 살롬. 예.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화면이 있으면 지도도 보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겠는데 오늘 그렇게 못하고 제가 말씀으로 전합니다. 오늘 제목은 복음의 두 반응, 복음의 두 가지 반응, 이런 제목입니다. 예, 지금 사도 바울이 예, 안디옥, 이 안디옥은 시리아 안디옥이 아니고 비시디안 안디옥 회당에 들어가서 생애 처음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의 내용이 무슨 설교를 했는가? 우리가 이 앞전 시간에 그 설교의 내용을 자세히 봤습니다. 사도 바울, 바울은 실상은 구약에 정통한 유대인입니다. 바리새인입니다. 그래서 구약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부터 시작합니다. 예, 우리의 조상들이 옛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종살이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강권적으로 애굽에서 빼내서 광야 사십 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았다. 여호수아 시대까지는 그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했는데 사사시대 이후, 사사시대 그때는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해서 하나님께서는 징계매로 이웃 적군들 모압이나 암몬, 블레셋, 앗수르 이런 나라에 이제 침략을 당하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또 돌아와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이걸 되풀이하다가 결국은 이제 사사시대를 폐하시고 왕정시대가 됐다. 그래서 하나님께 최초의 왕으로 사울을 세웠는데 그가 처음에는 잘했지만은 결국 하나님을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왕 사울을 폐했다. 그리고 두 번째 왕으로 다윗 왕을 세웠는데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들어쓰셨다. 자, 그러면서 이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때가 되면 정말로 다윗의 후손으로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죄는 없지만은 유대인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빌라도에게 고소해서 빌라도가 그를 십자가에 사형 판결하는 판결을 내렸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셨다. 이러면서 이 구약의 그 하나님, 그리고 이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 결론이 뭐냐? 그건 여러분 성경 한 절을 여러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장 삼십, 삼십구 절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면이 안 되니까 십삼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 즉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 설교의 결론을 예수님을 통해서만 의롭다, 죄사함을 받고 또 구원, 영생을 얻는다. 이걸 믿으라고 사도 바울이 최초의 설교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실상은 두 가지 주의가 있습니다. 선민사상, 자기들 민족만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구원의 백성으로 삼았다. 이스라엘 밖에는 절대 구원이 없다. 두 번째로 율법 준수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모세 오경의 그 율법을 준수해야만이 구원을 받는다. 절대 다른 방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여기에 꽉 막혀 있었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세 율법으로는 너희가 절대 의롭다함을 얻거나 그것을 아무리 실천해도 구원을 얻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구약 율법을 주셨느냐? 이거 점진적 계시다. 깨닫게 하시고 이 율법의 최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에요. 그런데 이걸 깨닫지 못하고 유대인들은 율법 그 조문에만 매달려서, 근데 율법에만 그들이 순종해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는 온갖 그 율법의 인간적 법을 더해서 탈무드나 이런 곳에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도 않은 육백십삼 가지 조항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해야 된다. 그건 하나님이 전혀 주시지 않는 조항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금식 기도하고 뭐 십일조를 바쳐야 되고 또 선행과 구제를 반드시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하나님이 명령하시지도 않은 그런 율법을 철저히 지켜야 구원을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분명히 오셔서 지적하셨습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는 어떤 그 계명으로 백성들을 너희들은 손끝 까딱하지 않고 무거운 짐만 백성들에게 지운 너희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게 잘못됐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절대 모세 율법은 절대 어떤 그걸 잘 지킨다 할지라도 우리 사람을 의롭게 할 수 없고 오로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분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고 오늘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에 두 가지 오늘 반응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사십팔 절에 보니까 이 복음을 듣고 이방인들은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방인들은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꾸 어떤 조문을 주면서 이걸 지키라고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라고 그러고, 어? 뭐 선행을 구제를 하라고 그러고 십일조를 바치라 그러고, 물론 그런 걸 우리가 행하면 좋지만은 그것을 자꾸 해서 얽매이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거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 오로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르면 너에게 영생이 있다. 이렇게 가르치니까 아, 너무 쉽네. 유대인들 말은 너무 어렵고 너무 버거운데 사도 바울의 설교 말씀 드리니까 예수만 그분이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지셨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했다. 그것을 믿고 이제 성령 받고 이제 새 삶을 살면 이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너무 그것이 좋아서 오늘 찬송을 하고, 그래서 오늘 결론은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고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여러분, 전도는 내가 전도하면서 사람이 구원받는다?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우리는 예정설을 우리가 여러 번 제가 설명했잖아요. 예. 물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근데 예수 믿는 게 절대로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미리 택한 사람만이 하나님이 은혜의 선물로 믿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가 다 믿어집니까? 절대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된 자만이 그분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셔서 돌아가셨다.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 선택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밤도 우리가 어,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전했더니 그들이 기뻐하면서 믿음을 갖게 됐어요. 바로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백성입니다. 다는 아니에요. 작정돼 이미 영생을 주시기로 창세전에 예정된 작정된 자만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따르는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오늘 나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인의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 즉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한, 한쪽 분은 좋아서 기뻐하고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반면에 한 부류는 이를 갈면서 어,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을 자기 성에서 쫓아 추방하는 그런 두 가지 복음의 방향이 있었는데, 이것은 사도행전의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모두 다 주를 믿는 건 아니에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것이 성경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면 항상 따라 나오는 말이고, 또 한편은 하나님께서 작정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하고 오히려 박해하고 그들을 늘 추방하는 그런 두 가지 반응이 나왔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리고 그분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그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걸 믿고 우리는 찬송하고 기뻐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소련의 유명한 작가 솔제니친이 있습니다. 이분은 소설가였는데 공산당에 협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체포가 돼서 시베리아 강제 수용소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언제 석방될 줄 모르는 그런 무기수로 그 추운 시베리아 강제 수용소에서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그는 있었는데 삶을 포기할까 했는데 옆에 어떤 같은 동료 그 강제 수용소의 한 나이 드신 분이 그 솔제니친이 일하고 있는 곳에 오서니 그 흙 묻은 발로 땅에다가 십자가를 발로 그냥 그어주었다는 거예요. 그 솔제니친이 그 눈밭에 그 그어진 그냥 운동화 발로 그냥 그은 그 십자가를 봤는데 눈에서 번쩍 빛이 나고 자기도 알지 못하는 몸에 새 힘이 솟아난 걸 봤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죽을 수는 없다. 그렇지, 내가 어릴 적 다녔던 그 교회, 그 교회에 그 십자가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희망을 가지고 그 감옥 속에서 글을 썼는데 이분 소설이 천구백칠십 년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되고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 까딱했으면 절망 가운데 스스로 생을 포기할 그 순간에도 어느 한 무명 한 사람이 운동화발로 그려준 그 십자가, 그걸 봤는데 그 속에서 삶의 의지가, 새 힘이 솟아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든지 십자가 붙들고 십자가 바라보고 우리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